먼저 해볼게 arm pulldown 많이 해보셨죠? 보통 저희는 요걸 많이 쓰는데 bulking grip을 쓰는데 오늘은 bulking grip이 없는 체육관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흔히 하는 프로 한번 해볼게요. 자, 타겟은 광배근 쪽입니다. 자, 무릎을 꿇고 하는 거랑 서서 하는 거랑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보면 이렇게 무릎을 꿇고 하시는 거는 내가 좀 더 밑에서 다운된 상태에서 밑에서부터 원을 그리면서 이완을 좀 더 많이 해주기 위해서 손의 모양은 유닛이 돼서 유지가 되고 손의 넓이는 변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당겨줄 거예요. 원, 투, 쓰리. 자, 밑에서부터 원을 그리면서 이완, 이런 식으로 원을 그리면서 이완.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무릎 살짝 벌려서 예, 밸런스 맞추고, 그러면 팔꿈치 약간 벌려주고, 오케이. 이 손의 넓이는 항상 유지가 돼야 돼요. 좁아지거나 넓어지면 안 되고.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누르면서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chest out. 오케이. 밑에서부터 원을 그리면서 쭉 늘려줄게요. 그렇죠. 둘. 지금처럼 이제 손의 모양, 예, 손의 넓이가 유지가 돼야 돼요. 자, 둘, 쭉. 그렇죠. Good. 밑에서부터 원을 그려주고 쭉 누르면서 chest out, 팔꿈치 뒤로. Very good. 잘한다. 대부분 있잖아요.
네.
대부분 그냥 arm pulldown 할 때 어떻게 하냐면 하면서 손이 모여요. 아, 그러면은 여기에 못 버텨요.
음,
이게 버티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릴 때도 손 모양이 유지가 돼야 돼요.
음,
이런 식으로. Good. 밑에서부터 원 그리면서 쭉 빼주고 쭉 잡아주고. Good, good, good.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손을 모아보세요. 긴장이 덜 되죠, 그죠?
음, 네. 어,
근데 내가 유지한 상태에서 잡아서 여기를 수축을 해주고 이 상태에서 손 모양을 버티면서 가면 어때요? 등이 쭉 빠진단 말이에요. 이거지. Good. 그렇죠. 몸통 고정해주고 spine 잡아주고. 좋아요. 당긴 다음에 이 초 정지. 원, 투. 밑에서부터 쭉 늘리고 그대로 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축시키고 어깨 고정하고 장두가 딸려가는 느낌. 여기가 빠지게 더, 더. 오케이. Good. 눌러주고 잡아주고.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last 하나만 더. 지금 템포 좋아요. 가지고 쭉.
Good. 아, 잘했어. 팔꿈치 유지, 손 약간 벌려주고. 그렇죠. 밑에서부터 원을 그리면서 쭉 늘려주고, 어깨 뒤로, chest out. Good. 자, 밑으로 누르면서 팔꿈치 뒤로 쭉. One, two, three. Very good. 이완할 때 어깨가 빠지면 안 되고 아랫등이 빠져야죠. 그렇죠. 그대로. 좋다. 어깨 뒤로 보내면서. 그렇지. 이완 조금 더. 상체 약간 숙여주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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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옳지. 거기까지 빠져야지. 쭉.
음, 뿌듯하시겠다. 미술 선생님.
어, 민수 선생님, thank you. 어우, 어, 그리셨어.